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5장, 285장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찬송 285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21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1장 1절에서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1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가 단신으로 왔으면 홀로 나갈 것이요, 장가 들었으면 그의 아내도 그와 함께 나가려니와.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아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사람이 자기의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는 남종같이 나오지 못할지며, 만일 그를 자기 아들에게 주기로 하였으면 그를 딸같이 대우할 것이요. 함께 하겠습니다. 그가 이 세 가지를 시행하지 아니하면 여자는 속전을 내지 않고 그저 나가게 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잘 아시는 율법의 핵심이고 우리나라 법으로 얘기하면 헌법인 말씀을, 즉 십계명을 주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21장부터 24장 13절까지 소위 말하는 언약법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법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24장 4절에 보시면 모두 다 책으로 기록해 놓았다고 말씀하시면서 모세가 단순히 출애굽을 이끈 일뿐만 아니라 십계명을 시내산에서 받은 이후에 큰 일을 한 것이 뭐냐면 이 바로 언약법이라고 하는 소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원리 그리고 규칙 등을 제정을 해서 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게 되는 놀라운 일을 하게 됩니다. 몇 자 적으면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들의 사고방식, 그 다음에 생활 태도, 그동안 여러 이집트에서 살면서 겪었던 모든 생활과는 전혀 다른 형태의 내용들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누가 법으로 정해놓는다 해서 지켜질 것도 아니고 지키기가 굉장히 힘든 고등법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로 살았기 때문에 법을 지키며 산 경험이 없습니다. 법을 들여다보면서, 법전을 들여다보면서 아, 이때는 이래야 되겠구나, 저때는 저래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갖고 살 만한 상황도 여건도 그러한 지식적인 입장도 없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더더욱 법 자체를 몰랐던 사람이고, 이러한 법을 우리 여러분 보시면 이제 21장부터 23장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이거는 그때 당시 어느 나라에서도 이런 파격적인 법이 있었던 나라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다 구약을 공부할 때 다 조사를 해봅니다만은 이것은 애굽보다도 뛰어난 일이고, 그리고 로마 시대에 와서도 이렇게 고등법을 제정을 하고 만들고 이 법을 지키라고 명령한 군주가 없습니다. 그 내용 자체도 세밀하지만 그 정신 자체가 고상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으로 400년간 뼈가 아주 자란 사람들에게 그 사고방식을 뜯어 고치는 것이 쉽지가 않았던 것이죠. 놀라운 것은 이 법을 말씀하시면서 가장 먼저 말씀하신 내용이 종과 여종의 의복에 관한, 그리고 음식에 관한 법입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가장 약자인 종에 관한 내용을 1절로 6절의 말씀을 하고 있고, 그리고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이 우리가 읽은 대로 여종에게 어떤 대우를 할 것인가, 옷을 주고 그리고 먹을 것을 주는 것에 대한 책임을 법으로 제정해 놓은 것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리고 오늘 21장만 보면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12절로 17절에 사람을 죽이는 일을 어떻게 할 건가?
무법하게 무식하게 사람을 막 죽이는 게 아니라 사람이 죽을 짓이 이러이러할 때 죽여야 되고 죽이더라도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 법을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옛날에야 죽이고 싶으면 마음대로 죽였죠. 이들에게 무슨 인권이 있었습니까? 본인들 스스로도 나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들의 목숨에 대한 소중함을 알지 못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것을 12절로 17절에 말씀하면서 사형에 대한 해당되는 죄가 무엇인가 그것을 얘기를 하고 있고, 대표적으로 부모에게 욕을 한다거나 부모를 업신여기는 일은 처단하는 그런 법령을 내림으로 그 무자비하게 살았던 400년간의 삶에서 부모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일들에 대한 분명한 가르침을 주고 계시는 거죠. 18절로 36절에서는 상대방에게 신체적인 해를 입혔을 때 어떻게 보상할 것이고, 특별히 그때는 소가 사람을 해치게 하는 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소를 많이 가지고 왔던 것 같아요. 뿔난 소가 사람을 들이받고 행군을 하면서 다치게 하는 일들, 그리고 주둔할 때 머물러 있을 때도 소가 난데없이 텐트를 들이받거나 자고 있는 사람들을 짓밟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일들을 그래서 사람이 죽었을 경우에 소에 의해서 이것을 어떻게 보상할 것인가 하는 내용들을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 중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 21장 1절로 11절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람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특별히 종과 여인에 대한 연약한 자들에 대한 방식을 대하는 방식을 잠깐 보고 기도 제목으로 삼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1절로 6절 말씀은 7년이 되면 모든 노예를 자유를 얻게 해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때 당시에 고대 근동에서는 우리도 옛날에 그런 예가 있었습니다만은 가난해서 자기 자식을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딸을 팝니다. 돈 있는 집안의 남자의 첩이나 아내로 그리고 몸종으로 자신의 딸을 팝니다. 물론 그때도 몰상식한 사람이 있었겠지만 어쩔 수 없이 팔 수밖에 없는, 세상 말로 팔자를 고치라고 남의 집에 내어주는 그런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이렇게 종이 됐을 때 7년 때는 무슨 돈을 받고 풀어주는 게 아니라 값없이 풀어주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노예들은 남에게 아주 억울한 일 또는 억눌려서 산 그 삶을 하소연할 길이 없습니다. 한없이 슬픈 나날이죠. 한 번도 노예가 돼서 자기의 권리를 찾을 만한 사회적 보장이나 기관이 없습니다. 실컷 부려먹다가 죽으면 그만이고, 그리고 노예가 해방이 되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속전을, 돈을 주고 풀려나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긍휼을 베풀라는 법을 제정해 주시는 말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7절로 11절의 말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종에게 의복과 음식에 대한 책임을 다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상식 이하의 이야기 같지만 이때 당시에는 이것이 지극히 상식적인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의 노예로 살았던 그런 인생들이 이 노예, 영적인 육적인 이런 노예 제도에서 슬퍼 살았던 특히 여종들에 대해서 돌봐줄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중에 눈에 들어오는 게 8절의 말씀입니다. 8절을 잠시 보실까요? 실컷 여종으로 부려먹다가 쓸만하지 않을 것 같으면, 우리나라가 봉고차를 실컷 쓰다가 동남아시아에 이번에도 가니까 말레이시아에 스타렉스가 엄청 많더라고요. 심지어는 학원 버스, 노란색의 어느 어느 학원 버스가 그대로 상표도 띄지 않고 그냥 굴러다니는 것을 봤습니다. 타국에 팔아 넘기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그 여인이 귀중함을 받겠습니까? 대우를 받겠습니까? 아니면 무슨 짓을 할지 알 수 없는 거죠. 그러지 말 거라 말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들에게 주기로 했으면 딸처럼 대접을 하라는 겁니다. 9절 말씀에 그리고 그 여자와 결혼하기로 했으면 속전없이 자유를 줄 것을 역시 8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다른 곳에 그 여인을 떠나서 다른 곳에 장가를 들더라도 남아있는 그 자기가 자기 부인으로 삼았던 그 여인에 대해서 의식주를 책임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법규다라고 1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여러 말씀으로 살펴볼 수는 없지만, 전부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 여러분 2절 말씀을 한 번 더 보시면서 우리가 사람에 대한 대우를 한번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2절 말씀을 역시 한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런 법이 없었습니다. 그냥 평생을 부려먹어도 이들에 대한 어떤 대우를 하지 않아도 누구도 시비를 걸 그런 상황이 아닌 상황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법규로서 첫 번째 법규를 1절의 법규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2절에 종의 자유에 대한 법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 우리 현대적으로 얘기하면 사람을 올가매거나 또는 누명을 씌우거나 또는 실컷 그 인권을 유린하고도 어떠한 죄책감이 없는 그런 상황들에 대한 주님의 가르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히브리 종이라고 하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빚을 지고 갚을 수 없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어떤 경우냐면 또는 남의 물건을 훔쳤을 때 그때 들통이 나서 피해자에게 보상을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대책이 없는 사람이 히브리인의 종이 되는 그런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2절을 우리가 대표적으로 인권에 대한 2절로 6절, 종에 대한 내용을 살펴볼 때 하나님께서 이 종에게도 권리를 부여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우리의 시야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이 나보다 훌륭하게 보이거나 또는 못하게 보여도 그 사람들에게 권리가 있다는 거죠. 인권이 있다는 이야기를 주님이 지금 하시면서 특별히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이런 종이 주인에게 착취를 당하지 않도록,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그것을 빌미로 인해서 사람들을 마치 로봇처럼 주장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절로 6절 말씀 중에서 종과의 결혼 관계에 있어서 만약에 홀로 종으로 들어왔으면 나갈 때 홀로 내보내야 되고, 아내로 맞아들였으면 그러면 아내와 함께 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중요한 또 하나의 3절로 6절의 내용입니다. 혼자 들어와서 가족을 일궜거나 또는 혼자 들어와서 독신으로 있다가 나가면 그렇게 내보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타자에게 대한 중요한 가르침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나누고 기도의 제목을 삼고자 하는 것이 여러분 10절로 11절 말씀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법규는 한 남자가 여종을 아내로 삼았다가 세월이 지나서 다른 여자에게 장가를 드는 것입니다. 이럴지라도 남자는 첫 번째 아내에 대해서 책임과 의무를 죽는 날까지 다하라는 말씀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위자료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양육비를 제공하는, 생활비를 제공하는 이런 아주 수준 높은 법을 이미 몇천 년 전에 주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예로 잔뼈가 굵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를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참 우리에게 귀중한 말씀이 아닙니다. 특별히 남편은 그렇게 시집온 여인에게 이혼을 했어도 버렸어도 먹을 것과 입을 것과 그리고 그녀와의 동침까지도 의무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지켜질 수 없는 일이겠습니다만은 이 세 가지 의무를 꺼리할 경우 남자는 그 여자에 대해서 조건 없이 자유스럽게 자유인으로 해방시켜줘야 된다는 겁니다. 경제적인 논리가 작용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돈보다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종으로 팔려왔을지라도 그의 자존감과 권리를 박탈할 수 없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여러 사람을 만나실 텐데요. 내 만남 속에 대화를 나누고 관계를 맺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그들의 자존감과 그들의 인격, 그들의 인권을 생각하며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고 말씀하시는 출애굽기 20장 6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도 최선을 다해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는 우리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언약법의 일부를 종과 여인에 관한 법률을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참으로 이 법을 다 지켜야 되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이 기본적인 정신을 만나는 사람들마다 인격적으로 주님 대하는 그 일로 우리의 삶에 실천할 수 있는 의지와 능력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날씨가 몹시 춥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며 함께 우리의 중보를 필요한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며 주를 향해 삶의 첫 시간을 주님 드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영혼의 은혜를 베푸심을, 건강을 허락하심을, 믿음을 주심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주신 말씀을 따라 주님 사람을 대하도록 우리에게 의지와 능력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시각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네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지혜와 총명이 날마다 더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부 하나님의 힘으로 시련과 환난을 극복하기를 원합니다. 성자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의 감사를 끊임없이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선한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주여, 이 삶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지경을 넓혀주시며 환난을 벗어 근심이 없도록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에게 복을 더하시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